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깁슨 레스폴 예, 빈티지 오리지널 천구백팔십오 년 블랙 뷰티 모델이 되겠습니다. 요즘에 그 reissue 모델도 거의 뭐 한 가격이 살벌하게 나오는데 이 거의 한 사십 년 된 기타라 이 블랙 뷰티 예, 빈티지 모델을 뭐 머피, 히스토리 웬만한 custom shop 갖다 비교해봐도 비교 불가의 어마무시한 사운드의 내공을 지닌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아무튼 이 친구의 특징은 에, custom 레스폴 예, 에보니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예, 나머지 하드웨어는 다 오리지널 같은데 여기 좀 fret은 아마 replace를 한번 했네요. 네, 이게 지금 픽업 자체가 팀쇼 픽업 두 방 골드의 하드웨어, 예, Tune-o-matic bridge, two volume two tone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모델이죠. 바디 aging 자체가 거의 뭐 한 사십 년 가까이 된 기타라 뭐 머피 형님이 흉내낼 수 없는 아, 그런 aging이 들어간 기타가 되겠습니다. 뭐 이 기타는 뭐 레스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한 대는 반드시 뭐 소장해야 될 그런 기타가 되겠는데, 예, reissue 모델은 예, originality의 사운드를 절대 흉내낼 수 없는 그런 핸디캡이 있는 기타가 되겠습니다. 아무튼 이 친구는 뭐 clean, 드라이브, 뭐 더 이상의 뭐 레스폴 기타가 없는 그런 최고의 사운드를 낼 수 있는 명실공히 collecting 소장용 레스폴 블랙 뷰티 오리지널 모델이 되겠습니다. 아무튼 깁슨 레스폴 팔십오 년 빈티지 블랙 뷰티 예, 모델이 되겠습니다.